속도가
네.
더라고요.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게 생각보다 안 되더라고요. 이게
이게 많이 위로 계시는 것 같아요. 백스윙이.
위로 많이 올라간다.
네, 뒤쪽으로 좀 약간 뒤쪽으로.
아, 예. 아, 뒤쪽으로 많이 가.
네.
예, 예.
잘 못 치면 돼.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 안 맞아 보지.
예. 어,
어깨를 쭉 끌고 오셔가지고요.
예.
어깨를 이쪽으로 이렇게 릴리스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어깨가 많이,
저렇게 되면은 가운데에서 속- 여기서 속도가 안 나는데 가운데 속도가 훅 나더라고, 이상하게.
예.
근데 안 되더라고 잘.
오호.
약간 드롭, 드롭 많이 나고
예.
릴리스가 빠지는
어,
그때 여기서 시합 했었거든요.
예.
정식으로. 거기 나갔었는데 삼백, 삼백이십 미터 나오고.
멀리 날리고요.
근데 그때 사백 미터 날리는 애가 있었어요.
괴물이네요. 와,
이백 미터가 훅 넘어가는데.
이 스윙 속도가 <laughs> 장난이 아니신데요. <laughs>
이게.
아니 그냥 편안하게 기술만.
예.
그래서 여기서 좀 멀리로 안 가시고 좀 집중을 해서 몸 쪽으로
예. 아, 아, 와.
드로우질도 많이 나오고 줄어들고 그러기 때문에 그 드라이버는 드로우질 주면은 거리도 많이 나오고 아이언은 좀 이렇게 뭐 스트레이트나 페이드가 괜찮은데 그 아무래도.
예. 예, 예, 예. 예. 예.